있지. 간만에 이제 방장이 이거 뭐야 배구 중계 두 경기가 워낙 빡셨잖아. 그 현캐 경기를 힘을 쓸 필요가 없었는데
사이영 골뱅이 출격 골뱅이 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홍.
너무 현캐 경기를 힘을 쓰고, 그 다음 우리 메인 경기들도 뭐 결과론적으로 3대 떡으로 들어왔지만 경기 본 사람들은 아시다시피 2세트 끔찍할 뻔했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다들 뭐 환전은 다 잘 받았죠. 방장도 이제 환전이 깔끔하게 들어오면서 <laughs> 마사지를 지금 예약해놨거든요. 와, 지금 목하고 지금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마사지 말고 진짜, 진짜 겁마 방장 그 대연동에 자주 가는 마사지집이 있거든요. 거기에 지금 예약을 해놨고 핵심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를 하입시다.
햇다마우스님 별풍선 71개 달콤해 홍.
아시겠죠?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연 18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오늘 우리가 어제 원래 승부를 가려고 했던 걸 딱 하루만 미루자고 했죠. 그 이유는 뭐다? 이 옥점 마엔을 뽑아 먹으려고.
적중해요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홍.
그죠? 그러면서 그 짝지를 이미 빨리 쇼부 치는 것도 있고, 그다음 요미가 좋아 보였죠. 근데 결과론적으로 요미가 진짜 꿀로 들어왔죠. 편안하게. 그러면서 별 9개가 이렇게 적중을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나머지 경기들이 진행 중에 있는데 이런 것들도 끝까지 응원하고, 그 다음에 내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별이 7개가 아니고 별 8개죠. 그러니까 중승부에서도 조금 더 올리는 중승부죠. 근데 별 8개하고 별 9개는 이제 확실히 차이를 좀 둬야 합니다. 여러분들 별 9개하고 별 10개도 한 개 차이지만 차이를 두는 것처럼. 근데도 별 8개 가는 이유는 뭐냐면 내일 물부도 반드시 우리가 뽑아 먹어야 하는 게임들이 있다는 거야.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오늘은 우리가 믈브 가볍게 터치 정도로 느낌적으로 갔잖아. 물론 들어왔으면 좋겠지만 믈브도 뭐 실패를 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서 지금 방장이 지금 두 경기 이제 배구 중계를 하면서 체력이 모든 걸 다 소진했기 때문에 핵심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오늘 표 구매했던 분들도 오늘은 이제 표가 안 나가고 조합만 나간다는 점, 이 점 좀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가봅시다. 자, 피츠하고 밀워키. 이 경기가 내일 더블헤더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더블헤더 경기를 좀 방장이 잘 안 건드리는 편이죠. 왜? 더블헤더라는 이 변수가 분명하게 있는데, 근데 내일 같은 경기는 여러분들 오히려 이 더블헤더라는 점이 누구 쪽으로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다? 밀워키 쪽으로 확실히 더 좋아졌습니다. 왜?
앤더슨 같은 경우에는 결국 긴 이닝 소화를 하는 친구는 좀 아니죠. 근데 5이닝 정도를 완벽하게 해주는 상황 속에서 밀워키가 누구까지 복귀를 했다? 헤이더까지 복귀를 한 상황이죠. 그러면 이 경기가 확실히 그 나머지의 밀워키의 선발진들보다 조금 딸리는 건 사실이지만 이 피츠의 쓰레기 타자들 만나서 앤더슨이 충분히 버텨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오히려 7이닝 한다는 게 더 우리한테는 더 좋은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그러면 내일 이 경기 어디로 가자? 밀워키 가야죠. 밀워키. 아시겠죠? 밀워키 승. 그 다음에 필라하고 신시. 야, 요새 여러분들 신시 경기를 보면서 누굴 이야기할 수밖에 없다? 보통 이러다가 MVP 타는 거 아니야? 이 놓친네 말이야. 갑자기 지금 그 빠따 타격 폼을 바꾸면서 걸렸다 하면 지금 넘어가고 있죠. 그러면서 필라 입장에서도 지금 뭐야, 한 경기 한 경기가 지금 소중한 상황 속에서 누굴 만나? 누굴 만나? 신시를 만나서 오늘 아무것도 못하고 경기를 패배했죠. 휠러 카드를 꺼내놓고도. 그죠? 그러면 내일 경기도 뭐야, 필라 입장에서 분명히 좋은 경기를 하려고 하고 있지만 최근에 필라가 다저스 전부터 해가지고 빠따가 확실히 침체기로 들어섰죠. 분명히 우리가 이야기했을 때 이 후반기 때 필라가 전체적인 팀탈이 좋다고 했는데 다저스 만난 이후부터 그 빠따가 침체되고 있는 상황 속인데 내일 이 경기는 전형적으로 승패로 건드리지 말고 뭡니까? 이 소뱅산 무어도 물부 가가지고 한 5번 던지면 한 번 호투하고 그거 말고는 그냥 달달달 털리고 있고, 그 다음에 카스티와도 좋았던 구간도 분명하게 발생했지만 결국 이 필라 타자들이 내일 경기에서 집중도가 분명히 올라갈 게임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디로 가자? 오바로 갑시다. 아시겠죠? 필라 경기 다득점. 그 다음에 와싱하고 애틀. 요 경기는 여러분들 전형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냐면 뭐 긴 말 필요 없이 프리드가 확실히 페이스가 많이 올라간 것도 사실이고, 그 다음에 양팀의 빠따, 양팀의 불펜, 양팀의 동기부여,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거는 뭐냐면 이 코빈이 분명히 좋았던 시절도 있었지만 올 시즌은 여러분들 누구랑 딱 비교하면 되냐면 웹 있죠, 웹. 세인트로 왔던 웹 있죠. 그만큼 사람이 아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코빈 내일 애틀 불빠따 만나서 빠따 이거 투수 이거 버티기 힘듭니다. 그래서 내일 이 경기 어디로 가자? 애틀로 갑시다. 애틀승. 아시겠죠? 그 다음에 디트하고 클블. 요 경기는 이제 뭐냐면 결국 클블이 내일 미정시긴 한데 디트의 페랄타, 이 인간이 페이스가 꾸준히 나쁘지가 않죠. 중간에 나빴던 구간도 분명하게 있었는데, 그러면 클블이 그 누가 놓으든 간에 상관없이 이 경기는 이제 양팀의 빠따, 그 다음에 양팀의 선발, 그 다음에 내일 누가 놓을지 상관없이 기준점 대비해서 그리고 양팀의 불펜까지 생각했을 때 이 경기는 언더로 갑시다. 언더로. 아시겠죠? 그래서 내일 이 경기 디트 경기 언더. 여러분들 물 한 잔 먹자. 와, 방장 목소리만 들어도 여러분들 많이 지친 거 보이죠? 왜냐면 우리가 내일 마무리를 잘해야 하기 때문에 딱 내일 물부 먹고 그 다음에 딱 5경기 딱 먹고 한 주 딱 마무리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바로 배구컵 대회 있죠.
대박석재님 별풍선 1000개 달콤해 콩.
와, 우리 또 석재님이 또 갑자기 이렇게 또 1000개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방장님 중계하느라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또 석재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 여러 팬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항상 또 방장 응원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힘 좀 내보겠습니다. 와, 오늘 체력을 너무 많이 뺐다 이거 두 경기 다. 그죠? 자, 우리 미찌님도 어서 오시고. 자, 요 경기 내일 상당히 재밌겠다. 다들 아시죠? 어제 아래 옥수수밭 게임. 그거야 뭐 분석했던 대로 해고바가 났던 게임이고. 그러면 이 경기를 <laughs> 여러분들 전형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릴게. 뭐야, 옥수수밭에서는 그냥 공이 쳤다 하면 그냥 쭉쭉쭉 나가면서 홈런이 돼버렸죠. 근데 그 신났던 빠따들이 이제는 원래 구장으로 돌아오는 게임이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타자들이 그 옥수수 밭에서의 그 짜릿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스윙들이 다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뭐야, 시즈도 그래, 타이온도 그래, 둘 다 뭘 해줄 수 있는 친구들이다? 무조건 버텨줄 수 있는 친구들이죠. 그리고 양키의 불펜, 화삭의 불펜. 결국 이 경기 어디로 가자? 언더로 가야죠. 언더로. 아시겠죠? 언더로. 자, 그 다음에 화삭 경기 저득점. 구찌도 어서 오고. 내일 이 경기는 이제 뭐냐면 진짜 뭐 템파가 여러분들 뭐 더 이상 뭐 말할 것도 없죠. 이 불빠따가 언제 꺼질지 모르겠다 이거. 그래서 마이너상이 나오든 말든 이 경기는 템파 승을 가는 게 아니고 템파 프렌으로 갑시다. 아시겠죠? 넘어가고요. 템파 프렌. 그 다음에 에리하고 샌디. 이 경기는 이제 전형적으로 우리가 이번 시리즈 때 뭡니까? 샌디는 한 번도 안 갔죠. 그러면서 갈 길 바쁜 지금 샌디가 누구한테? 애리조나한테 벌써 2연패를 당하면서 물린 상황. 그죠? 그러면 내일 샌디 입장에서 머그스브루 카드를 꺼냈는데 이 경기도 잡지를 못한다? 야, 이거는 여러분들 좀 생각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일반승 가지 말고 전형적으로 뭘 가자? 마인으로 갑시다. 아시겠죠? 이런 게임은 전형적으로 마인을 뽑아 먹어야 되는 게임이죠. 샌디 마인승. 그 다음에 고나포도 어서오고. 이제 벌써 이제 마지막 게임 시애틀하고 토론토 데스. 요건 이제 여러분들 토론토가 갈 길 바쁜 것도 있고 헨진이의 페이스도 있고, 그 다음에 전형적으로 이제 기자들이 내일 딱 기사 쓰기 딱 좋은 게임 아니야. 기사 쓰기. 내일이 여러분들 무슨 날입니까? 광복절이잖아. 하필 한일대기. 근데 이거는 뭐 변수는 아닙니다. 변수는 아닌데 지금 냉정하게 이야기를 했을 때 이 토론토라는 팀이 지금 이렇게 연패를 탈 구간이 아니죠. 그런데다가 뭡니까? 헨진이 카드를 꺼냈는데 시애틀한테 또 물린다? 이렇게 생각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전형적으로 헨진이 믿고 토론토 가야 되는 게임. 오케이? 그래서 저는 이 경기 어디로 가자? 토론토 승으로 갈게요. 오케이, 바리. 자, 여러분들 그 내일 그 뭡니까? 내일 방송 언제 할 거냐면 토론토 승. 내일 오전에 방송 언제 하냐면 일본 야구 베르하겐하고 슈투어트 경기 있네. 2시 경기는 없는데 11시, 12시, 11시에 올게요, 여러분들. 11시. 오케이? 됐나요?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내일 언제 올 거냐면 일찍 올게요. 그 분명히 상무 경기는 배당 안 뜰 거고, 뭐 대한항공하고 우카 경기는 여러분들 저 경기는 전형적으로 크게 갈 게임이 전혀 아닙니다. 배구. 그래서 그건 가볍게 갈 거고, 내일은 국야하고 일야하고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아침 11시에 올게요. 딱 11시 때 오면 믈브 들어와 있을 겁니다. 오케이? 됐지? 여러분들. 오케이? 11시쯤에 딱 만나면 믈브 이미 들어와 있을 거다. 그래서 내일 또 웃으면서 보입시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방장은 여기까지. 오케이. 남은 경기 또 응원합시다. 내일 11시에 봅시다. 홍!